제일 중요한 명지대 the 심화. 시작. 명지대 the 심화. 이게 뭐야? 기억력의 트릭이라니까요. 이해됐니? 자, 다시 한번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얘들아? 반복이라고요. 제발. 아셨죠? 반복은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겁니다. 자, according to 시작. According to many philosophers. 자, there is a fairly logical reason why science will never be able to explain everything. 여기까지가 문장이야.
바로
자, 빈칸 문장을 풀 때 여러분들이 첫 문장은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여기에 according to로 시작하는 문장이 있으면 어떻게 뺄래 이거? 이건 이렇게 전치사구로 우선 빼야지. 이해 돼, 안 돼? 그냥 이건 찍고 넘어가는 거지. according to 무슨 뜻이에요? 뭐뭐에 따르면.
다른
이렇게 빼면 돼. 전치사 플러스 명사. 많은 철학자에 따르면. 자, there is there를 하면 얘들아 제발 한 번에 하세요. 여기까지 명사. 해석 한 번 해봐, 여기까지.
뒤에까지요?
어, 당연하죠. 이건 있다잖아. 그치?
과학자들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는 이유, 내용을 절대로 설명할 수 없는 이유는, 아니, 이유는,
아니, 아니, 여기까지 하라 그랬는데 주네 왜 이렇게 많이 가?
아, 그래요?
어, there is는 1형식이잖아. 이해됐어?
네.
그럼 관사 플러스 명사 여기 있잖아. 너무 갖고 네가 그건 알았니? 그러면 순전히 논리적인 이유가 있다. 이해됐어? 그 이유는 이렇게 해도 된다고. 이해됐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수식어구를 뒤에서부터 해석할래. 그거는 동사 앞에. 정리가 안 돼. 이건 깔끔하잖아. 일형식은 깔끔해요, 그냥. 그럼 어떤 이유가 있대? 논리적인 이유가 있대.
과학자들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과학자가 절대로 설명할 수 없대, 모든 것을. 아, 핵심 잡아. 뭐래?
과학자들이
과학자는 모든 걸 설명할 수 없어. 과학이 모든 게 아니야. 이해됐죠? 그 다음 가볼게요. For 시작.
In order to explain something, whatever it is, we need to invoke something else.
응, 해볼게요. 자, in order to가 나왔어, 니네. 그럼 뭐라고 해석할 거야?
뭐뭐 해야 한다.
어휴.
아니, 뭐 위해.
자, 그러면 to부정사까지 나왔죠, 여러분. 그쵸?
그,
그럼 너네 to부정사 다음에 내가 뭐 붙이라 그랬어, 이제?
저거
그래, 이렇게 해봐. 여기까지 해석해봐, 딱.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Whatever, however 뭐 하면은 무엇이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어디에서든지. 이해되셨어요? 이거 할 수 있겠죠? 자, whatever 뭐라고요?
무엇이든지.
그럼 however는요?
어떻게든지.
그렇죠. wherever는요?
어디에서든지.
어디에서든지. whenever는요?
언제든지.
그래, 이렇게 대충 해석만 해. 무슨 관계, 복합관계 무슨 알 거 없어. 아셨죠?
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여기서 핵심 나왔네. 콤마, 콤마. 이해됐어? 따로 해석해, 그냥. 그러면 잘 봐봐, 여러분. 콤마, 콤마는 지금 이거 외우셔야 돼요. 명사 뒤에 콤마, 콤마는 똑같이 이렇게 묶으면 돼. 얘 수식해 줄 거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해되니? 또는 콤마 콤마 따로 해석하셔야 돼요. 어떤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자, 어디까지 해석할래? 한 번에. 아니, 한 번에 끝내면 되겠네. 우리는 필요하다. 그 밖에 어떤 것을 invoke가 뭐야?
불러일으켜.
그래, 불러일으킬 필요가 있다. 즉, 어떤 것을 또 불러일으켜 생각해낼 필요가 있다. 그랬어. 아, 그럼 여기 두 번째 반복되는 게 있습니다. 뭐예요, 얘들아?
Something.
Something도 있어. 근데 또. 자, something은 everything으로 바뀌었네. 자, 이걸 못 찾아내면 안 된다고 했지, 내가. Explain, explain.
아하.
제발 이걸 찾아내시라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뭔가 설명하려고 했는데 이거 과하게 못한대. 이 얘기를 까먹지 말고 가라고. 이해됐어? 그 다음 but what explain the second things? 그랬어. 그러나 무엇이 뭐라고 얘들아? 자, what 다음에 여기 question 오지, 얘들아. 여기 빨간색 크게 해놨지? 여기 봐봐, 우석아. 그 무엇이라고 해석해야 돼. 이해됐어? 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 question 있을 때. 이해돼? what은 무조건 것이라고 해석하라고 하잖아, 내가. 그런데 question이 있으면 무엇이라고. 알겠니? 무엇이 설명하지? 두 번째 것은 그랬어. 자, 봐봐. 두 번째 것이래, 두 번째 거. 이해되니? 그럼 두 번째 건 뭘까? 항상 이렇게 second thing 이런 거 나오잖아. 어. 그럼 이게 첫 번째고 이게 두 번째야. 내가 뭔가 불러일으켜야 하는 그 밖에 어떤 거야. 이해돼, 안 돼? 이 something이 첫 번째고, 이해됐어? 이 두 번째 거. 이 두 번째 것을, 이해되니? 무엇, 두 번째 것은 무엇으로 설명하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얘가. 근데 만약에 이렇게 흘러가면 됩니다. 또 해봐. To illustrate. 시작.
To illustrate recall the explain a range of phenomenon using his law of gravity.
The Newton explains a diverse law of gravity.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Law of gravity가 뭐예요?
아주 중요.
그 중력의 법칙이야, 그냥. 써놔, 이런 거.
Law가 나중에 법이지, 법.
<laughs> 어, 중력의 법칙.
법.
너 좀 공부 좀 해.
네.
자, 내가 물어볼게요. 여기서 to illustrate는 뭐 대신 쓴 걸까?
뜻이 뭐예요?
아, 설명하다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아셔야 돼요.
그,
이해됐어요, 지금? 뭔가 설명하려고 한대. 이거 봐. 똑같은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여러분? 거기에다 구문 분석에 조사 붙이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얘기했지. to부정사로 시작하고 얼마 못가 콤마 넣으면 위해서로 해석하자고. 그치? 설명하기 위해서 recall이 뭐예요? 회상해봐라. 다시 불러봐라. 이해됐어? 이것을 그럼 여기다 을 붙이면 되잖아. 그치? 이것을 회상해봐. 떠올려봐. 여기서는. 그러면. 아셨어요?
또 나왔네. 뉴턴이 어떻게 했다고요?
저는
설명했대요. 무엇을? 관사 플러스 명사. diverse가 뭐야? 다양한 범위의 현상을 설명했다. 이해됐어? 자, 여기 콤마 없죠, 여러분. 그 준동사 나왔지, 이렇게. 그럼 뒤에서부터 할 거 없어. 계속 해석해 나가면 돼. 얘는 이것을 설명해서 뭐 하면서 사용해서 설명해서 그것에 그의 중력의 법칙을. 이해돼, 안 돼?
네.
아, 뉴턴이 뭔가 설명을 했대. 어떠한 많은 현상을 설명을 했는데 뭘 사용해서 설명을 했어? 중력의 법칙.
능력 법칙.
그러나 그랬어. 자, 이렇게 쓰이는 이 but이요. 너네가 이런 걸 알아야 돼. 이 but이 이 문장 전체를 뒤집고 이 but 다음에, 이해됐니? 이 말을 이렇게 논증해주는 지문이 나오는지 이 but이 바로 앞에 문장만 이렇게 살짝 뒤집어 놓고 이거를 다시 논증하는지 이런 거는 이제 고3 되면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봐봐라. 이 but은요, 솔직히 4번 문장만 반박을 하는 거예요. 전체를 뒤집는 게 아니야, 글은. 그런 거가 아, 좀 이런 거 갖고 하지 말자. 해봐, 그냥 but 시작.
그러나
<laughs>
중력의 법칙 자체는 무엇을 설명하나요?
무엇이 <laughs> 설명하나요?
무엇이 설명하나요?
그렇죠. 중력 법칙 자체는요.
중력의 법칙 그 자체.
자체는요. 이해됐어? 아, 그러면 봐봐. 중력의 법칙을 설명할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단 얘기야. 그럼 이거는 간단하게 요것만 한 거잖아. 요것만 뒤집은 거잖아. 그치? 얘가 중력의 법칙을 이용해서 뭔가 설명을 했는데 중력의 법칙 전체를 설명할 수 없대. 아, 그럼 깨달아야 돼. 여기서 딱 정리할 거 뭐야? 여기서 과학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는 걸 쓰려고 하는 거구나. 이게 끝. 맞나 볼까요? 나 몰라.
문제가 뭐예요? 아, 이거
이거 봐잖아요. 풀리지 않은 뭔가가 남아있다. 이게 정답이죠. 이해 돼요, 안 돼요? 몇 번이 답일까요? 그거 끝까지. 그것만 읽고 풀어봐. 1, 2, 3, 4, 5번 중에 몇 번이 답일까요? 계속 가볼게요, 그럼.
3번이요? 네, 3번 같아요.
3번 같아요?
네.
그래서 가볼게요. if 6번부터 얘들아 봐봐. if가 나오면 뭐의 시작이다?
가정,
예시의 시작이다. 야, 너네가 고1보다 왜 내가 더 못 가르친 것 같지, 자꾸만? If는 뭐의 시작이다?
예시.
예시. 너네가 복습을 안 하는 거야, 이거.
가정도 맞지 않나?
복습을 안 하는 거야, 이건 니네가 진짜.
가정이나 예시나 좀 비슷하지 않나요?
그런가? 알았어. 1번 빨리 시작. Someone ask 시작.
Someone asked why your gravity exerts a
Exert gravitational attraction.
gravitational attraction on each other What should we tell them?
이게 중력의 attraction, 끌어당김. 자, 여기까지라 했어. 자, 여기서 기억하는 거 내가 종속 부사절. 이해됐어? 종속 부사절 여기서 끝나는 거 아시겠죠? 한 번 해석하라 그랬지. 힘들면 동사까지. 이해됐니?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물어봐. 물어본다면 되니? 자, 봐봐. 나는 이렇게 하거든? 물어본다면 너 걔네들한테 뭐라고 말해야 될까, 우리는? 이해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걸 이해하시는 것도 좋다는 얘기예요. 이해돼, 안 돼? 이해되세요? 깔끔한 해석이 안 된다 그러면 그런 방법이라도 쓰란 얘기야. 종속 부사절의 동사랑 주절이랑 연결을 시키라고요. 이해돼요, 지금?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뭐라고 물어봐? 도대체 왜 모든 무엇이 얘들아? 몸은 행사를 하지? 중력적인 끌어당김을 서로서로 이렇게 행사를 하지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무엇을 대답해 줘야 될까? 이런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게 만약에 힘들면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랬어, 지금? 종속 부사절의 주어 동사까지 엮고 여기까지 넘어오시라고요. 이해되셨어요? Newton had no answer to this question. 자, 얘 대답할 수 있었대, 없었대? 자, 핵심 뭐야?
어떻게
다시 갑니다. 여기 봐봐. 여기 봐, 빨리. 과학이 모든 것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자, 뉴턴은 대답할 수가 없었다.
저는
정답 몇 번? 3번.
예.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핵심을 잡고 문제를 푸는 거와 무식한 독해를 하는 거와 세 번째, 이해가 안 돼? 딱 멈춰두고 완독을 하는 거는 굉장한 핵심이야. 아셨어요? 자, in Newton science. 빨리 읽어. In law of gravity 끊고 여기까지 해석해야지. 이해돼, 안 돼? 빨리 해석해봐. 뉴턴의 과학에서 중력의 법칙은 이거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빨리빨리. 이해됐어? 이거 너무 쉬운 건데 이 정도는. 이해됐니? 뭐였대, 얘들아? <laughs> 기본적인 원리였다. 이해됐니? 이렇게 좀 되세요, 좀?
네.
그거 또 나왔네. 그것은 뭐 해준대? 그렇죠.
잘
다른 거. 이제 막 뭐가 막 보이지 않아요? 영어가 상당히 재밌어져야 돼, 이제부터.
우와, 재밌다.
그러나 <laughs> 뭐래, 얘들아? Could not itself be explained. 자, 뭐 할 수 없었대?
그 자체는 설명할 수 없었다.
그 자체는 설명할 수 없었다 그랬어. 이 itself는 뭐예요? 그거 자체, 재귀대명사. 오케이? 여기 뭐가 생략된 걸까? 이거 생략된 거야. 요것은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나왔지? 설명 못했다. 이해돼, 안 돼, 여러분? 문제 이렇게 푸세요. 만약에 내가 해석을 조금 부족하다면. 아셨죠? 반복되는 어구를 찾아서 왜? 한 지문의 주제는 하나예요. 그 얘기만 계속 할 건데 너무 지루하고 너네가 답을 알 것 같으니까 단어를 좀 바꿔 쓴단 말이야. 눈치라도 있어야지. 내가 상당히 요령을 잘 피우는 사람이라 이런 거를 알려주는 거야. <laughs> 너네도 잘 익숙해서 요령해서 점수 잘 받아와. 자, 뭐로 시작.
Moral generation Generalize.
그렇죠. generalize가 뭐야? 일반화된다.
일반화.
아, 자, moral이 뭐예요?
도덕.
그렇죠. moral 하면은요. 사기 의혹이에요. 오케이. 이거 빠져야 되는데. 요거.
네.
<laughs> 지워, 빨랑 너네도.
네.
어머. 너네 그러지 마. 나한테 나 오타 되게 많아. 그래서 내가 웬만하면 나도. 됐어요? generalize가 무슨 뜻이라고요?
하다.
How much 시작. How much the science of the future. 왜?
However,
아, 내가 좀 however much 아무리 뭐뭐 한다고 할지라도 이런 것 좀 however 아무리 뭐뭐 한다고 할지라도 아셨어요? How much the science of the future 여기 딱 끝내면 되잖아.
네.
이해됐어? 제발. 그래도 해석해봐. 미래의 시작. 미래의 과학이 아무리 설명을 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됐어요?
설명할 수 있을지라도.
또 읽어 시작. The expectations it gives 여기까지 끊어야지.
The expectation it gives.
이거만 하면 돼. 이해돼 안 돼? 그럼 뭐 나와 너네? 관사 플러스 명사 명주동 이거 바꿔야겠다. 명명동을 명주동으로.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내일부터 바꾼다 나는 명주동으로.
네.
이게 나도 너네랑 막 가르치다 보면 바뀌는 거거든. 이거 만들어냈잖아 내가 얘들아. 이거 알아? 1학년이면 접속사가 나오면 동사가 두 개. <laughs> 잘 만들었지?
거의 콩급인데? <laughs>
<laughs> 너무 잘 만들었지 나. 접속, 어떻게?
독서.
접속, 요거다.
<laughs>
접속사가 나오지? 그 동사가 두 개.
아, 쌤이 접속사 표시할 때 이렇게 하시니까 이렇게 하면 동사 두 개 나온다. 당연한 소리잖아요.
잘했지? 잘했지? <laughs> 해봐. 명주동 그러면. 이제 오늘 너네 때문에 바꿨다 이거.
콩이래. 콩이 훨씬 낫지 않냐?
뭐라고?
<laughs> 콩. 아, 이거 요즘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이게 뭐야? 그래? 빨리 그것이 주는 설명은 할 수 있어요?
그것이
빨리 하고 그 집에 가자.
주는 설명은
그것이 주는 설명은 will have to make use of certain fundamental laws and principles. 기다릴게요. 여러분들 해석하세요. 자, 다시 한번. 미래 과학이 아무리 설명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 미래 과학이 주는 설명은 됐어요?
네.
Will have to make use of 이용하다야. make use of가 이용하다. 이런 거 정도 아셔야죠. 아, 힘들어. 걔네들은 뭘 할 것이다? 이용할 거야. 그치 얘들아? 그럼 and가 나왔네. 이거 안 나올 리가 없잖아. 그럼 1번, 2번으로 해야지 이렇게. 이해돼 안 돼? 특정한 근본적인 법칙과 원칙을 이용할 것이다. 이해돼요? and를 중심으로 1, 2를 찾으면은 요 앞에 있는 거 얘도 얘 수식을 받고 얘도 얘 수식을 받아요. 이해돼요? 안 돼요 지금?
네.
너네 열심히 해. 내 마음을 바꿔봐. 가르치고 싶게. 미치겠지 막. 부담 팍팍이지. Since 시작.
Since nothing
Nothing can explain. 또 나왔어.
itself.
Nothing can 설명 못한대. 이해돼 안 돼? 답 찾을 수 있겠어요?
네.
어떤 것도 스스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이해되니?
네.
It follow that 그것은 that 이하를 따라해요. 이해됐어요? At least 적어도 some of these law and principle 하면 여기서 끊어야죠. 이해돼 안 돼? 이건 동사겠네. 이해돼 안 돼? 뭐라고 해? some of는 여기가 수량이 나오면 얘들아 뭐 range of, many of 많은 이렇게 수량이 나오면 이렇게 해석하면 돼. 몇몇의 이러한 법칙과 원칙은 적어도. 이해됐니? 결국은 뭐야? 설명되지 않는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어?
네.
자, 뭐이기 때문에? Nothing can explain. 스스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에. 자체가 설명되는 건 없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어? 그 법칙이라는 것은 that 이하를 따라야 되는 적어도 몇몇의 이러한 법칙과 원리는 설명되지 않은 상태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즉, 과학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없다. 첫 번째 문장. 이해돼요? 안 돼요, 지금? 여기까지 끝 하고 정리를 할 테니 소거법만 해봅시다. Govern human relationship with nature. Human relationship 나왔어요?
아니요.
이게 뭐 인간관계죠? 안 나왔죠? Be based on objective observation. 객관적인 관찰 나왔어요?
아니요.
안 나왔어요. 아, 설명되지 않아도 여기 있네. Will be compared. 비교했어요? 다른 이론이랑? 안 나왔어요.
아니요.
Difficult to use. 사용하기 어렵다고요. 어떤 현상을 설명하기에. 헷갈릴 수 있겠죠. 그럼 이렇게 해서 너네. 그치? 어떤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사용하기에 어렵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였어? 설명 못해, 설명 못해, 설명 못해야. 이해돼, 안 돼? 설명을 하겠다는 얘기잖아, 이건. 이해돼, 안 돼? 그럼 여기서 이거 생각하는 거야. 설명한다 그랬더라? 못한다 그랬지? 아, 못한다 그랬어. 그럼 이거 정답 3번이야. 이렇게 뗄 거라고요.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문제 없냐, 이제 이건? 문제가 없었나 보다. 자, 여기까지 끊고요. 다시 한번 해석 연습하세요.